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덕 티비 권덕근.
고티비 임고은입니다.
네, 오늘은 진료실에서 흔치 않게 오는 아이들이 많은데요. 특히 계절성을 좀 띠기 때문에 이게 막 저희도 진료하면서 너무 헷갈려요. 한숨 쉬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숨을 쉰다거나 갑자기 막 공부를 하다가도 그리고 이제 막 그렇게까지 한숨을 안 쉬더라도 숨을 깊게 들여 마셔요. 어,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막 공부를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사실 하는 사람은 굉장히 시원해요. 그걸 하고 나면 뭔가 해소감이 있어. 근데 엄마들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얘가 이걸 왜 할까? 얘가 비염 때문에 코가 막혀서 할까? 아니면 얘가 이제 정신적으로 얘가 뭐가 문제가 있을까? 라는 식으로 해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진짜로 비염이 심해서 비강이 되게 좁아져 있으면 애들이 숨을 쉴 때 계속 입으로 숨을 쉬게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제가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 번씩 입으로 숨을 쉬어야 되는 거예요. 코가 막혀 있으니까. 그런 아이들은 자기가 이제 그거를 이제 산소도 부족할 수 있고 머리에 가는 자기가 답답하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크게 숨을 쉬고 이제 또 다시 수다를 떨고 얘기를 하고 발표를 하고 그래요. 그런데 막상 진료를 보면 콧물이 흐르는 것도 없고 뒤로 넘어가는 코도 없고 우리가 비경으로 봤을 때 코 점막도 뭐 괜찮아요. 넓어 있고 좁아져 있지 않고 붓지도 않았어. 근데 애들이 계속 이걸 한 번씩 한단 말이에요. 너무 잘하지.
잘해.
근데 사실 저도 한 번씩 그를 이제 코 저는 비염이 심해가지고 이렇게 말하다 보면 한 번씩 입으로 숨을 쉴 때가 있는데 어, 그렇단 말이에요.
비염이 심한데 말이 많아. 그러니까 숨이 차.
그리고 또 요즘에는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으니까 그런 증상을 보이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 심리적인 부분이 있어요. 이것도 일종의 틱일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진짜 마스크를 쓰고 답답해서 시작을 했을 수도 있고 비염기가 있어서 코가 막혀서 시작했을 수도 있지만 본인이 그거를 해봤는데 자기가 계산을 하고 하는 건 아니지만 해소감을 느끼는 거예요. 하고 났을 때 이렇게 쉬고 나면 뭔가 안심이 되는 것 같고 안정화가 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하게 되는데 일종의 틱도 그런 식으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진료하러 올 때 부모님들이 사실 이제 비염 때문에라고 생각도 잘 못하시고 우리가 숨이 차요 하고 오면은 이제 저희도 폐나 호흡기 쪽에 문제가 있는지 이제 청진도 해보고 콧구멍도 보고 다 보는데, 그쵸.
그리고 심장도 검사하게 되고.
심장에 뭐 부정맥이 있거나 뭐 이렇게 돼도 실제로 숨이 차니까요. 그래서 적어도 그런 애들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걸어 다니기가 힘들 정도로 숨이 차기 때문에 잘 걸어 다니냐 잘 뛰어다니냐 여쭤봤을 때 잘 뛴다, 놀 때는 괜찮다 이러면 일단은 폐나 심장 쪽은 아니라고 보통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염이 평소에 좀 있었냐 그럼 있다 그럼 이제 코가 막히면은 이제 한 번씩 숨을 몰아쉬는 것들이 있으니까 봄 가을에만 주로 그렇다 그러면 좀 두세요. 아니면 비염약 처방해드리고요. 네, 이도저도 아니다 그러면은 꼭 봄 가을에 심해지는 것 같진 않고 한지 좀 오래됐고 얘가 안 그래도 계속 신경이 쓰였는데 요즘에 좀 더 심해졌다 이러면 이제 보통 틱을 생각을 하죠.
근데 틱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가 일과성 틱이에요. 일과성 틱이라는 거는 정말 한시적으로 나타났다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냥 두셔도 돼요. 어떻게 보면은 플라시보 효과처럼 우리가 이제 비염약을 좀 처방을 해드려요. 그래도 비강이 넓어지고 덜 좁아지면 본인도 이게 이제 치료가 되고 있다는 생각하고 뭔가 기분상 내 코가 뚫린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좀 그걸 덜 하기도 하는데, 보통 일과성 틱은 한 이 주, 길면 한 이 개월 정도까지는 아이들이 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그 증상이 없어져 버려요. 보통 눈을 깜빡거리는 아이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고, 입맛 다시는 애들 많이 보셨을 거고, 이렇게 얼굴 찡그리면서 이렇게 목 이렇게 빠가닥 하는 거, 이것도 하는 경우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엄청 거슬리거든요. 냅두셔야 돼요. 그냥 하게 냅두고 나는 못 봤다, 안 봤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좀 두시면 정말로 대부분 한 이 개월 안에 좋아지긴 해요. 물론 이 개월이 지나고 또 이 개월 안 하다가 다시 이 개월 후에 다른 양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긴 하지만 그 또한 시간 지나면 없어지기 때문에 같은 증상을 반복해가지고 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이상을 한다거나, 아니면 하나를 하는데 거기에 계속 하나씩 다른 게 겹쳐. 예를 들어 표정을 하다가 갑자기 응? 하면 소리를 지른다거나 하는 음성틱과 운동틱과 음성틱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는 이제 소아정신과 쪽으로 가셔가지고 진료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일단 그런 외에 다른 양상의 이제 증상들은 워낙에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진료를 보시면서 근본적인 기질적인 원인이 있을 거를 한번 제거해 주시고, 그래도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 아이의 생활에 불편함이 없다면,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생활을 한다면 이 개월 정도까지는 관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워낙에 일과성 틱장애의 진단 기준 자체가 일 년 미만에서 끝나는 틱을 보통 일과성 틱장애라고 하니까요. 저희가 보통은 아주 심할 때를 기준으로 그 정도 강도를 매일같이 똑같이 일 년 이상은 해야 제대로 된 틱장애라고 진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그거에 딱 드는 애들이 굉장히 드물어요. 틱 자체가 그렇게 유병률이 높은 병은 아니니까. 근데 이제 주로 틱을 하는 애들한테 이제 저는 물어보죠. 왜 해 그런 거? 이렇게 물어보면 이거 하면 시원해요. 보통 이렇게 얘기들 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불편한 게 틱도 워낙에 긴장이 높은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걸로 되어 있어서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런 소리를 내거나 아니면은 뭐 몸을 움직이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하면은 어 이게 좀 시원해서 그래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자기 긴장을 푸는 건데, 주로 운동틱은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는 거는 없기 때문에 그냥 내비두라고 얘기를 하고요. 대부분 이제 소리를 많이 내면은 진짜 틱, 제대로 된 음성틱 있는 아이하고 있으면 정말 노이로제 걸릴 정도로 소리를 많이 내기 때문에 힘들거든요. 가족도 힘들고, 이제 음성틱 같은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한시적으로 약을 먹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통 틱이 음성틱이든 운동틱이든 집에서 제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긴장이 탁 풀렸을 때 훨씬 많이 하는데, 부모님들이 보기에는 집에서 이 정도면 학교에서는 도대체 얼마나 할 거야 걱정이 돼서 오시는데, 실제로 집에서 긴장을 할 때는 애들이 틱을 좀 덜 하고요. 긴장이 탁 풀릴 때 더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하는 게 제일 심한 거라는 거 정도 생각하시고, 저는 보통 틱 때문에 걱정이 돼서 오시는 부모님들한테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얘 틱에 대한 피드백이 있냐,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하신 게 있냐 라고 했을 때 수업에 좀 방해가 된다, 그런 식의 이야기를 들으면 친구들도 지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좀 고려를 하고요. 아직 선생님은 별 말씀은 없으신데 제가 보기에 불편해서요 하면은 저는 보통 그냥 일단 좀 기다리고 보자고 보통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한숨 쉬는 아이들 좀 많을 텐데 오늘 저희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